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고 ICS 원우 동문들의 소식을 전하는 이삭방송 11월 셋째 주 주간 뉴스입니다. 처음은 월례기도회 소식입니다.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부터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하나님, 오늘은 또 저희들이 11월 월례회와 또 2023년을 마무리하는 총회로 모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는 세상에 투자하지 말고 오직 주님께 투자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나그네 같은 인생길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아가십시다. 또 저희들이 하는 일에 많이 도와주셔서 올 한 해를 참 그래도 보람있게, 아쉽지만 보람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또 다시 이렇게 정기총회를 시작하면서 모든 일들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새로 총동문회장으로 선출된 정광택 목사입니다. 저는 참 많이 부족하고 참 약한 사람이고 많이 모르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시작될 저희 임원들을 위해서 아낌없는 박수와 지지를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제 나머지 인생을 우리 ICS 발전을 위해서 다 최선을 다하기로 이렇게 결심하고 하나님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상으로 총동문회 회장은 우리 정광택 동무님, 감사는 양수진 동무님, 저하고 이렇게 세 명이 선출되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저희 노회장님께 드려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글씨도 이렇게 너무 이쁘게 써주셔서.
다음은 원우 수련회 소식입니다. 지난 10일부터 11일까지 원우회 수련회가 안산 사랑의 교회 수양관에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우상을 섬기고 패역한 일을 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고 약속의 땅에서 몰아내시겠다고 경고의 말씀을 주셨고, 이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멘으로 화답하였습니다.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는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앞으로도 그 주님만을 따르며 주님을 바라보며 앞으로 생명록에 기록된 천국에 곧 갑니다. 70이요. 저는 이제 80이 넘었다 보니까 이제 덤으로 살아요. 덤이에요. 70이요 강건하면 80에 강건해서 80까지는 갔는데 그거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120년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응? 다른 세상 사람들처럼 말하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이 오늘까지 살려주셨구나. 70이요 강건한 80에도 80만 넘어도 이제 그 다음부터는 덤으로 사는 거예요. 응? 저는 두 번째 덤입니다. 한 번째 덤은 전쟁터에 나가서 제가 한 번 죽을 때 그 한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그거 많이 기도했어요. 그래서 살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살아왔고 덤인데, 그러나 또 이제 그 다음에 주의 길을 가도, 그래서 지금은 80이 넘으니까 아, 이것도 덤이구나. 이제 언제 부르실지 모르지만 잘 준비해야지. 이건 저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준비해야 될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얘기예요. 회개에서 구원을 받는 건 아니에요. 회개는 믿음의 결과지. 그런데 그 복음을 붙드는 믿음이 어떻게 나오냐면 죄가 먼저 인식이 돼야 복음을 붙들죠. 그래서 예수님이 저의 유일한 용서받는 근거입니다.
예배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장, 가장 가치 있게 드릴 수 있는 고백이에요. 예배라고 하는 말 자체가 하나님 앞에 내가 가장 귀한 것으로 가장 하나님을 높이고 가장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이죠.
다음은 선한 친구들 소식입니다. 비전광림교회 외장공사가 10월 9일부터 시작되어 10월 31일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외장재로 루버 강판을 사용하였으며 누수 문제로 골머리를 앓던 창을 블루 유리를 장착한 알루미늄 창으로 교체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를 위하여 국토순례 기도를 하시는 정선 감리교회 김진구 목사님을 위해 게스트하우스에 머물도록 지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월간 목회와 신학의 작은 교회들의 연합사역, 선한 친구들의 소식이 소개되었습니다. 이상은 선한 친구들 상임이사 문경주 목사 소식이었습니다. 다음은 변영수 원우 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23학번 목회학과 변영수 원우입니다. 저는 칼빈 신학교를 다니다가 2학년 초 전도사 고시를 거쳐 전도사로 사역을 하다가 4학년 때 결혼을 하였습니다. 결혼 후 아이 양육과 생활을 감당치 못해 사역을 그만두고 직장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다 함께 교회에 다니면서 예수님의 동행을 알게 하셨습니다. 저의 잘못된 습관과 행실을 기억나게 하셔서 통회의 눈물을 흘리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가게 하시고 멈추라면 멈추겠다고 고백을 하게 되었으며 가정의 중요성을 알게 하셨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십자가를 향하여 가라는 말씀을 새기며 살게 하셨습니다. 아이들이 성장하고 13년 만에 다시 총신대학교에서 공부를 하게 되었고 학위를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총신신대원 진학을 앞두고 금전적인 문제와 총신의 내부 문제 등으로 기도를 하던 중 코로나 시대에 앞장서서 준비된 ICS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구로 동광교회에서 합심중보기도대원과 선교위원과 구역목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대학원 과정을 준비하면서 평생교육사와 건강가정사와 사회복지사 1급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개척을 준비함에 있어서 교회를 중심으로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하는 청소년 공간을 마련해주고 2025년 초고령화 사회로 접어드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노인복지, daycare 등 지역사회 복지를 연계하여 예수님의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신대원 과정을 통하여 더욱 영적으로 성숙되기를 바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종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모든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